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티비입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사월 십팔일 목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어, 오늘 시장이 엄청 셌네요. 오, 이게 좀 외국인이, 저는 이게 지수가 한 이 정도 밀었으면은 한 번 더 밀면 사실 좀 반대매매 나올 법 했거든요. 음, 백이십 선 이런 것도 깨고 막 겁도 줄 겸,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다음 주 뭐 내일도 이제 있긴 있지만 내일은 금요일이다 보니까 밀어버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음 주 중부터 이제 좀 수급이 들어오거나 그래가지고 결국 수급이 언제 들어오냐가 좀 중요한 포인트이긴 했는데 한 번 더 밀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오늘 장 아침에 이제 좀 갭이 뜨더니 갭이 떴는데 거기서 오늘 수급이 무난하게, 무난한 것도 아니죠, 우직하게 좀 방향 잡고 꾸준히 들어오더라고요. 특히 외국인 형님들이 오늘 그 그냥 방향 한쪽, 아, 오늘은 날 잡고 계속 사야겠다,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다 좋았습니다. 헤지 애들조차 좋았던 것 같아요. 헤지 애들이 뭐 이제 개파락 했는데 제주은행은 좀 힘을 못 줬지만 여기 석유주들은 개파락하고서 좀 기술적인 반등들 이런 것들도 조금 만들어냈었죠. 그래서 오늘 오, 전체적으로 거기다가 이제 미중 갈등에서 이어지는 그런 재료였었던 뭐 조선 쪽, 태양광은 상대적으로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조선, 철강 오늘 그냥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시장이 역시나 조금 오늘 수급 들어오고 하니까 반도체 섹터는 일단 쉬질 않습니다. 신고가 종목이 계속 나와요. 날마다 하루 건너서 한 종목씩은 꼭 나온 것 같아요. 강한 모습들. 그래서 오늘 반도체 장비사 에이치비엠 경쟁 심화는 좀 기회 요인이다, 이 키워드도 있었고, 지수 뭐 수급들 외국인들 좀 계속 들어오면서 삼전, 하이닉스 얘네가 뭐 엄청 큰 움직임을 아직 보여주진 않았는데 그래도 요거 오천억, 육천억 가까이 들어온 거는 또 지속되나, 물론 아직 시황이 완전히 안정된 상태는 아니라서 이런 것도 팔 수도 있는데 아직은 미국 선물은 지금 조금 괜찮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뭐 급락까지 안 가고 여기서 뭐 좀 안정을 시킬 건지 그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수급이 며칠 비었던 걸 하루 만에 또 채우는 모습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반도체 애들이 오늘 다 갈려요. 와이아이케이 얘가 일단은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신고가로 갔다 아침부터 좀 땡겨 올렸죠. 오늘의 이제 주도주는 얘이지 않았나. 재료가 막 엄청 화끈하게 땡기고 그러진 않는데 오늘 반도체 종목들이 좀 특이점이 매매하기가 생각보다는 쉬웠던 것 같아요. 왜? 수급이 오늘은 들어왔습니다. 프로그램 매수가 다 나란히 곱게 있죠. 그래서 와이아이케이, 에스티아이 요것부터 해가지고 디아이도 그렇고, 디아이는 오일선도 하면서 계속 세네요. 얘는 안 그래도 지수 안 좋았을 때도 상대적으로 타면서 좀 버티면서 양매수였었거든요, 어제도.
그러다 오늘 이제 반도체 시장 좀 좋고 하니까 바로 또 힘을 슈팅 만들어 버리는, 그리고 네오셈, 엑시콘 요런 H, 그 씨엑스엘 요런 키워드 애들도 좀 움직였고, 디아이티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 좀 밑꼬리 달기는 했는데 오늘 얘 단기 가열이 안 뜨는 것 같아요. 어, 마크가 뭐 이제 하나 붙기는 했는데 일단은 얘도 좀 신고가에서 어, 수급을, 수급 동반해서 오늘 다 외국인이 좀 괜찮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프로그램 매수하면서 밑꼬리 달고 삼만 원 위로 차트는 좀 이뻐 보이기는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모습이 있었고, 유니셈은 오늘 상대적으로는 좀 아쉬웠죠. 어제 강했던 앤데 오늘은 얘는 좀 잠잠했어요. 자, 그리고 유리기판은 뭐 계속 쉬질 않습니다. 반도체 섹터이기도 하면서 별도로 어, 뭐 얘는 이제 하락장에서도 그런 내용을 좀 계속 말씀드리긴 했거든요. 멤버십 채널에서도 얘는 지금 반도체 안에 들어가긴 하는데 별도다. 지수가 밀려도 얘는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. 왜? 시장에서 좀 테마성 세력주 요쪽으로 왔다 움직이는 애인데 엄청 강해요. 이 테마 자체가 강하게 움직였어요. 정확히 말하면. 그래가지고 조정 나오고 거기서도 지수 밀릴 때 얘네는 좀 상대적으로 버티면서 종목들 차트를 좀 한번 보시면은 지수 밀릴 때 얘네는 거기서 좀 바로 돌리면서 오일선 넘기고 그러다가 막 이제 오늘 슈팅 만들고 막 좀 대장이 순환을 하는데, 필옵틱스는 이제 다음 주 그 투경 해제 그것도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꾸역꾸역 하더니 결국에는 삼만 원 위에 좀 얹어놓고, 오늘 시간에는 또 HB테크놀러지 얘가 강하네요. 사천 원 땡겨 올리더니 아우, 유리기판은 진짜 강한. 그리고 제이엔티씨는 진짜 갈듯 말듯한데 더럽게 못 가요. 그래도 얘도 좀 짱짱하게 유리기판 애들도 신고가 혹은 고점에서 저 이렇게 좀 밀리고 다시 시장에서 계속 돈이, 얘네는 하락장에서도 이번에 좀 시장 안 좋았을 때도 계속 좀 돈이 도는 그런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뭐 전기 쪽, 변압기 이런 애들이 움직였는데, 제일전기공업 미국 최대 전력관리사 이튼과 에이에프씨아이 뭐 피씨비 독점 공급할 수도 있다, 뭐 기대감 이런 키워드로 갖다 얘가 좀 땡겨 올렸고, 그리고 오늘 엘에스, 엘에스 일렉트릭, 현대일렉트릭 이런 애들이 이제 좀 좋게 반응을 했거든요. 기, 기관 매도보다 외국인 좀 땡겨 올리는 그런 힘이 컸고, 현대일렉이랑 알테오젠은 오늘 장전 그런 거 있었죠. 그 엠에스시아이 편입 전망 이렇게 해서 여덟 시 이때부터 알테오젠이랑 현대일렉은 편입 가능성, 얘네는 특별한 거 아니면 되긴 될 거예요. 엄청 높아가지고. 그래서 그런 패시브 자금이 아직 뭐 좀 뚜렷하다라고 하기는 그런데 편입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급도 좀 들어오고, 그래서 그런지 전기 이쪽은 조금 조정 나오길 바랬는데 그냥 바로바로 좀 화끈하게 또 땡겨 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어제 이어서 얘가 이제 좀 개별주이기는 한데, 개별주는 제가 원래 좀 설명을 잘 안 드려요. 개별주는 좀 보는 거를 싫어해서. 근데 얘는 광기의 종목으로 느낌이 지금 해가지고 상한가 신고가 올라오고 어제도 좀 강하더니 오늘 얘 이제 정지 뜰 거거든요. 정지 예고였던 걸로 아는데 매매거래 정지 예고 사월 십팔일 이 땅 뭐 붙겠죠. 근데 오늘 정지 들어가는 거 알면서 그냥 상을 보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상 걸었는데 그건 좀 안 사지더라고요. 아침에도 좀 했거든요. 변동에다가 뭐 이제 광기 워낙 좋아가지고 네, 결국엔 좀 상까지 보내버리네요. 상 들어가고 샀는데 안 사지는 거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해지 애들은 그냥 상대적으로 어, 개파락했는데 일단은 좀 시장 눈치를 보지 않을까. 대금은 일단 확 줄어들었어요. 즉 시장이 이대로 곱게 돌릴 거냐, 아니면은 아직은 정세에 대해서 뭐 한 번씩이라도 툭툭 한번 힘 밀고 하면은 이런 애들은 좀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한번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이제 미중 갈등 거기서 이어지는 바이든이 중국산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 관세 세 배나 인상 추진하겠다. 뭐 이제 대선 앞두고 그런 정책 공약 나오기는 했는데, 그런 것 따라서 이런 스틸주들, 하이스틸, 포스코, 뭐 신스틸, 그 다음에 알루미늄 관련해서 삼아알미늄 뭐 이런 애들이 좀 움직이기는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어, 이거 원래 처음에는 매매할 생각이 없기는 했는데 움직임이 조금 아쉬웠던 종목도 있고, 대신에 이제 시가에서 막 슈팅 제대로 시원하게 상한가까지 갔었죠, 얘는. 그런 종목들도 있고 막 좀 혼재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원자재 종목들은 어, 매매하는 게 확실히 쉽지는 않아요. 쉽지는 않아요. 좀 난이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생각보다 엄청 좀 좋게 움직였던 곳이 여기 조선 쪽이지 않나 싶어요. 조선 삼 사 수주 실적 훈풍이라는 뉴스도 있지만 얘네는 아마 아이고 여기 해가지고 어디 갔냐, 태양광, 전기차, 조선, 철강, 알루미늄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중국에 대해서 뭐 규제라던가 압박 나오는 게 이쪽이거든요. 오늘 에스디엔은 조금 아쉬웠는데 여기서 전기차는 뭐 지금 시장에서 뭐 그렇게 크게 부각시킬 만한 포인트는 없는 것 같고, 조선, 철강, 알루미늄. 어, 근데 조선이 오늘 좀 실적 이런 기대감 뉴스, 원래 실적 좋게 나올 거는 이미 이전에부터 뉴스가 있었는데 오늘 뉴스는 이거지만 아마 미국, 중국, 미국에서 중국 조선사에 대한 뭐 그런 규제 압박, 기대감, 그것 때문에 얘네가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이지 않았나. 그래서 오늘 얘네는 오, 그냥 수급이 양매수로 시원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. 뭐 삼중 같은 경우도 이게 뭐 양매수이긴 한데 사실 기간은 그렇게 의미는 없었고, 외국인이 진짜 그냥 프로그램이 대놓고 아 오늘 끝까지 땡겨 올릴 거야 이 정도로 갖다 금액을 좀 세게 세게 매수하긴 했거든요.
계속 샀죠. 그래서 오늘 외국인이 천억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조선이 한 종목뿐이 아니라 시총 큰 애들까지 다 같이 한화오션, 삼중 얘네 필두로 다 고만고만하게 십 퍼센트대 큰 상승을 좀 보여줬던 것 같고, 그 외에는 오늘 바이오 애들 어, 여기도 그냥은 안 무너지고, 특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그 엠에스시아이 기대감이 있어서 그런지 오늘은 이제 좀 수급이 외국인이 좀 다시 슬쩍슬쩍 좋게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펩트론, 뭐 바이넥스, 삼천당 등등 종목들이 다 움직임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바이오 애들은 확실히 좀 시장에 대해서 지수 턴 시킬 때 좀 필요하기도 하고, 이번에 지수 밀리면은 가장 좀 좋아 보이던 그런 애들이지 않나. 자, 그래서 오늘 중구난방 느낌이 있는데 시장 자체만 봤을 땐 꽤 좋았습니다. 저 대금 일단은 동반한 섹터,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쏠렸던 그런 업종들, 그 다음에 오늘 결정적으로 이제 매매하기 편했던 거는 프로그램 수급들이 평상시보다는 훨씬 좀 뚜렷하게, 어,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매도도 나오면서 긴가민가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늘은 아, 오늘은 그냥 방향 잡고 좀 계속 사줄게, 이거 그냥 대충 보면서 매매해, 이런 느낌으로 신고가 애들도 좀 나오고 대금도 좀 쏠리면서 프로그램 수급, 기관 외인, 그 다음에 뭐 당일 추이에서 오늘 좀 좋은 모습들이 있었죠. 자, 오늘 매매 다들 잘 하셨길 바라면서 이 흐름이 이어질지는 아직은 며칠은 좀 더 보기는 봐야 되는데 오늘 금액 자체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외국인 육천억. 저는 지수 아예 딱 두 번, 한 번, 한 번, 두 번만 더 밀면은 아, 좀 좋아 보이는 종목 워낙 많아가지고 비중 조금 더 담고 싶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아쉽기도 해요. 근데 아직 상황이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지수 돌려주고 하면은 시장 투심 살아나면서 또 좋은 종목들 또 나오고 그렇게 하면서 순환이 되겠죠. 자, 오늘도 매매 잘 하셨길 바라면서 영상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